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인데요. 저한텐 열두 살 차이 나는 누나가 있어요. 누나 오기 전에 청소해둬야지. 저는 부모님이 없어서 누나랑 단둘이 살고 있는데요. 누나는 남주야, 누나 왔어. 오늘 알바비 들어와서 네가 좋아하는 푸딩칩 사왔어. 이건 제일 구하기 어렵다는 대파 맛이잖아. 다행히 옆 동네에 남아있더라고. 거기까지 다녀온 거야? 누나 사랑해. 누나도 우리 남주 사랑해. 이렇게 남매 이상으로 부모 같은 존재랍니다. 저희는 다른 가족이 안 부러울 정도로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 주기적으로 그날이 찾아오기 전까진 말이에요. 으아! 누나 잘 잤어? 내가 학교 가기 전에 아침밥 차려놨는데 먹고 갈래? 아, 씨발. 반찬 냄새 개역겹네. 누나? 야, 저거 치워. 안 먹어줄 거야? 냄새 X트니까 네가 처먹던 내다 버리던 치우라고. 나 씻고 나올 테니까 반찬 냄새 싹 빼놔. 일할 때 배고플 텐데 그래도 밥은 먹고 씻는 게... 누나는 가끔씩 이렇게 이중인격처럼 변해버리곤 해요. 저는 속상해서 학교 친구들한테 누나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게 됐는데요. 헉, 너네 누나가 그런다고? 대박 무서워. 잉. 너 그럴 바엔 할머니한테 가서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야, 우리 누나가 평생 얼마나 좋은데. 남주야, 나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그거라니? 뭔데? 뭔데 뭔데? 넌 꺼져. 남주만 가르쳐줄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속닥속닥. 친구는 누나의 기분을 풀어줄 것들이라면서 무언가를 적어줬고 저는 그것들을 사서 누나에게 전해주기로 했어요. 그날 밤, 누나, 나 누나한테 줄 게 있는데 오늘 일찍 잘 거니까 찍소리도 하지 말고 내 방 들어오지도 마. 알겠어? 누나는 제 말을 무시하고 방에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누나의 기분이 조금이나마 풀어지길 바랬기 때문에 누나를 따라 들어갔죠. 너 왜 들어오냐? 이거 받아. 누나가 좋아할 것 같아서 누나 주려고 샀어. 남주야, 고마워. 히히. 라고 할 줄 알았냐? 씨. 누나 왜 이래? 너 내가 찍소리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지? 글쎄 누나는 갑자기 저를 베란다로 끌고 갔어요. 그리고 아! 야, 니네 집에 개새끼 짖음방지기 안 쓰는 거 있겠지? 소리 내면 목에 전기 통하는 그거 있잖아. 누, 누나? 그것 좀 지금 우리 집으로 갖다 줘. 아, 쓸 데가 있으니까 그러지? 너 진짜로 개목줄 치워버리기 전에 거기서 입 닥치고 있어. 누나 열어줘! 춥단 말이야! 누나! 누나는 그렇게 저를 베란다에 가둬버렸어요. 누가 왔나 본데? 어, 설마 진짜로 개목걸이? 너 그건 갖고 왔어?
야, 박번이, 너 진짜 미쳤어? 남주야, 괜찮아?
그때 들어온 건 저희 집에 자주 놀러오는 누나의 남친이었어요.
너 병원 좀 가보라고 했잖아.
아씨, 짜증나 죽겠는데 너까지 왜 이래라 저래라야!
네 동생 오들오들 떨고 있는 거 안 보여? 너 그거 병이라고!
안다고. 나도 아는데. 누나, 형이랑 싸우지 말고 이거 받아. 훌쩍. 친구가 그러는데 이게 생리할 때 도움 된대.
<laughs> 미안해. 누나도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울지마, 누나. <laughs>
보니야, 내일 하루만 알바 빼고 같이 병원 가보자.
저는 누나랑 누나 남친이랑 병원에 갔는데요. 누나가 생리전 증후군으로 우울증이 너무 심했대요. 누나는 병원에서 검사를 했고 우울증 약을 처방받게 됐죠. 그랬더니 누나, 이젠 진짜 괜찮아? 응. <laughs>
돈 번다고 병원을 안 가고 너네 누나 진짜 무식하지 않냐?
형, 우리 누나 욕하지 마요.
어쭈?
누나는 한 달에 한 번 생리가 시작해도 무섭게 돌변하지 않게 됐어요. 여자들한텐 월경증후군이 있는데 생리를 하는 동안은 몸도 아프고 기분이 많이 나빠지기도 한대요. 앞으로는 누나가 아프지 않고 쭉 행복한 일만 생겼으면 좋겠어요. 사랑해, 누나.